계층별 소득분배 이론, 소득분배를 측정하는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일 번 지니계수 값이 커질수록 불균등한 소득분배를 나타낸다. 어, 여기 로렌츠 곡선도 이미 삼 번, 사 번에 언급이 되어 있어요. 어, 박스를 그립니다. 박스를 그려서 여기가 소득이 낮은 사람으로부터 높은 사람 순서대로 쭉 나열한 형태가 가로축이고, 이제 세로축이 누적입니다. 누적, 음, 이제 소득 증가를 말하는 것인데요. 대각선을 긋죠. 로렌츠 곡선이 이런 식으로 도출이 되어 있다면 A 더하기 B, A 더하기 B분의 A, 이를 우리가 지니계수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자, 어, 소득의 불평등도가 높아지면 이제 소득이 저소득층일 때 아무리 더해도 소득이 증가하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곡률이 더 커지게 될 텐데, 그러면 A가 더 커지잖아요. 지니계수 값이 커질수록 불균등한 소득 분배를 나타냅니다. 자, 십분위 분배율이라는 개념은 어, 이게 이제 상위, 상위 이십 퍼센트 소득하고 이제 분자에는 하위 사십 퍼센트 소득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따라서 십분위 분배율의 값이 커진다는 건 하위 쪽에서 데이터가 상대적으로 높아진다는 것이니까 더 균등해지는 거 맞습니다. 삼 번 모든 구성원의 소득이 동일하다면 로렌츠 곡선은 대각선이다. 자, 저소득층에서 고소득 방향으로 이동하는데 예쁘게 계속 올라가는 거죠. 대각선 자체가 바로 로렌, 로렌츠 곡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 번 동일한 지니계수 값을 갖는 두 로렌츠 곡선은 교차할 수 없다. 자, 로렌츠 곡선이 만약에 이러면 어떨까요? 이거는 이제 풀어본 경험이 있을 때 좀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요. 자, 한 가지 형태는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다른 한 가지 형태는, 잠깐만 이거 다시 그리자. 어, 이제 첫 번째 형태는 위쪽으로 이렇게 가다가 위로 빨리 올라가고, 두 번째 경우는 오른쪽으로 어, 이렇게 가다가 마지막에 더 빨리 올라가는 거예요. 얼마든지 면적 똑같이 A 값의 면적을 똑같이 맞출 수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 교점이 있을 수 있어요. 로렌츠 곡선의 데이터가 일치하더라도 교점은 얼마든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직관적으로 다시 한번 연습을 좀 해볼까요? 자, 하나의 로렌츠 곡선은 이렇게 생기고 끝에서 올라가고, 어, 다른 하나의 로렌츠 곡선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쳐. 그럼 면적 충분히 똑같이 맞출 수 있죠? 교차할 수 있습니다.
오 번 전체 구성원의 소득 기준 하위 십 퍼센트 계층이 전체 소득의 십 퍼센트를 번다라는 것은 로렌츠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십 퍼센트까지, 여기 십 퍼센트까지 전체 소득의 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라는 것인데, 로렌츠 곡선은요, 낮은 사람의 소득부터 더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서 절대 기울기가 완만해지는 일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는 잘 오다가 갑자기 이 방향으로 간다고? 그렇다면 잘못됐던 거죠. 이분들하고 이분들의 위치를 바꿔야지. 따라서 이제 초반에 일부분이 대각선이면 전체 모두 대각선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답은 틀린 거 찾는 거니까 사 번이 됩니다. 최근 소득 불평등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커지고 있다. 소득 불평등 측정과 관련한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찾습니다. 일 번 십분위 분배율 값이 커질수록 소득 분배가 불평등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앞선 문제에서도 보셨죠? 어, 상위 이십 퍼센트분의 하위 사십 퍼센트. 이를 우리는 십분위 분배율이라고 해요. 십분위 배율하고 달라요. 십분위 배율하고 십분위 분배율은 다른 개념입니다. 이 값이 커진다는 건 하위 쪽의 소득이 늘어나는 거죠. 비율적으로 불평등이 아니고 평등해지는 것입니다. 그거 틀렸고요. 이 번 지니계수 값이 클수록 소득 분배는 평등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외워도 좋고, 어, 로렌츠 곡선의 요 A 값을 말하는 거죠. 이렇게 작다가 이렇게 되면 커지죠. 어, 그러면 이제 소득이 낮은 쪽에서 이제 누적돼도 소득이 많이 증가하지 못하는 거예요. 소득 분배는 불평등하게 되는 것입니다. 삼 번 완전 균등한 소득 분배의 경우 애킨슨 지수값은 영이다라고 하는데, 이 애킨슨 지수라는 것은, 어, 우리가 균등 분배 대등소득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제 교과서에 있습니다. 와이 이 디 이 동일한 소득을 분배해서 지금 상태하고 똑같이 맞추겠다라는 것인데, 이 애킨슨 지수는 일 마이너스 평균 소득분의 균등 분배 대등소득이라고 하는데, 이게 완전 균등하다면서요. 모두의 소득이 똑같으면 그 각각의 소득이 평균값이죠. A도 이백, B도 이백, 평균은 이백. 지금 상태하고 똑같이 만들려면 A도 이백, B도 이백 가지고 있어야 돼요. 따라서 모두가 균등한 소득을 가지고 있을 때에는 평균값과 음, 균등분배 대등소득이 데이터가 같습니다. 그래서 영 나와요. 지수, 애킨슨 지수는 영이 나온다. 정확히 맞는 표현이고요.
사 번 로렌츠 곡선이 대각선에 가까워질수록 소득 분배는 불평등하다. 이 그림 활용하시면 되죠. 대각선으로 가까워진다라는 건 이렇게 반대로 점점 더 A 값이 줄어든다는 것이기도 하고, 어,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의 소득이 고르게 분포가 되어 있는 것이죠. 따라서 불평등이 아니고 평등이니까 틀렸습니다. 정답은 삼 번. 이렇게 빨리 찾을 수 있어요. 앞선 문제하고 겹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어, 그림을 좀 작게 그렸고요. 이제 애킨슨 지수는 뭐 최근에도 또 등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간단한 계산을 요청하니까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요거 숙지하는 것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겠네요. A국에서 국민 이십 퍼센트가 전체 소득의 절반을, 그 외 국민 팔십 퍼센트가 나머지 절반을 균등하게 나누어 가지고 있습니다. A국의 지니계수를 물어봤죠. 자, 실제 소득이 얼마인지 알아야지 정확히 로렌츠 곡선도 구하고 지니계수도 계산할 수 있겠지만 그냥 가상 토탈 소득을 전제를 해도 괜찮아요. 어, 왜냐하면 지니계수는 어디까지나 비율에 해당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런데 자, 편의상 좀 쉽게 우리가 접근하기 위해서 전체 길이가 소득의 누적이 십이고 전체 구성원도 열 명이다라고 전제를 해볼 거예요. 그 대각선은 미리 그어두고요. 이십 퍼센트가 전체 소득의 절반, 그 외 팔십 퍼센트가 나머지 절반을 균등하게 나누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중간쯤에 있죠? 중간쯤에 오라는 숫자가 분명히 있을 텐데요. 자, 이 오라는 부분이 전체의 이제 팔십 퍼센트 여덟 명이 이거를 나눠 갖고 있고요. 똑같이 나머지, 그러니까 이게 팔이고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소득 나머지 오를 가지고 있는 상태가 되죠. 따라서 이제 로렌츠 곡선 여기까지는 직선으로 올라가고 여기서부터는 또 갑자기 꺾여서 직선으로 올라가는 형태로 바뀌게 돼요. 이렇게 가상의 숫자를 설정해서 여러분들이 문제의 조건에 정확히 맞춰서 그림을 그려주시게 되면 어 그러면 어 지니계수는 이 전체 삼각형에서 요 사이에 있는 면적을 지니계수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삼각형의 크기는 십 곱하기 십의 절반이니까 일단은 오십이 분모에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 영역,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은 봐봐요. 여기 오면 여기도 오란 말이에요. 그럼 이 길이는 삼이지 않겠습니까? 이 길이가 삼이 될 것이기 때문에 어, 밑변이 삼이고 높이가 오, 여기도 밑변이 삼이고 높이가 오. 따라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면적이 똑같은데요.
어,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이분의 일, 여기 이제 밑에 거, 위에 것도 삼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은 십오죠. 합치면 십오, 이거는 백분의 삼십, 따라서 지니계수는 영 점 삼이 나오는 것입니다. 정답은 이 번. 그래서 그림을 정확히 그려서 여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지니계수를 판단을 내리시면 되는 문제였고요. 난이도가 뭐 엄청 높다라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어, 하지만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요령을 좀 확실히 잡아주세요. 어차피 지니계수는 비율이다. 어, 토탈 소득 모르고 토탈 인원 몰라도 백이면 백, 뭐 십이면 십, 이게 가상의 숫자를 부여해서 여러분들이 박스를 그린다면 어떤 숫자를 가지고 해도 비율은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것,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시면 빨리 구할 수 있겠죠. 다음 중 쿠즈네츠의 역유자 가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실 이건 굉장히 지엽적이에요. 그냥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뺄까 넣을까 고민하다가 넣는 형태이고요. 이건 뭐 다른 거 보진 않고 정답만 확인하고 간단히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게 역유자 가설이라고 하는데요. 역유자 가설, 이제 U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어, 얘는 이제 이렇게 가요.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형태가 되는 것인데, 이게 뭐 디테일하게 보실 필요는 없어요. 이 경제 발전의 초기, 그다음에 뭐 중기, 뭐 말기 네 개로 더 세분화시켜도 좋고, 일반적으로 불평등이라는 것이 우리나라에서도 그랬다고 해요. 경제 발전 초기에는 좀 불공평하더라도 경제가 성장하는 방향으로 좀 더 강하게 비중을 두었고, 중기에서는 불평등이 정점을 찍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한번 이제 평등 쪽에 관심을 갖게 돼요. 말기, 뭐 성장기 어떤 식으로 하시건 상관은 없는데요. 그래서 경제 발전의 초기, 경제 발전의 초기에는 소득 분배의 불균등이 심화되지만, 초기에는 심화되지만 경제 발전 후기, 여기에 성숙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후기 단계에서는 소득 분배의 불균등도가 완화된다라는 개념의 삼 번, 요거 소개시켜 드리려고 문제 낸 거지, 문제를 둔 거지, 여기서 뭔가 뭐 응용 문제를 푼다든지 다른 이야기는 이제 의미가 없는 내용들이 좀 적혀 있고요. 그래서 좀 소개를 좀 받아보자라는 의미로 이제 문제를 이제 두었습니다. 좀 오래된 기출이기도 한데요. 난이도는 높지 않고 중요도도 사실은 높지는 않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쿠즈네츠의 역유자 가설을 소개받으면 그걸로 충분하죠.